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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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침부터, 아침부터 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아침부터 이제 저희가 지금 인천항 여객터미널 앞에 와 있는데요.
피곤하게.
오늘은 아프리카 티비에서 저희 여름 휴가를 보내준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저도 못 갔거든요.
어, 휴가 못 가는데 나이스.
그래서 일찍부터 여기 왔는데 저희 어디 가나요?
저희는 인천광역시 옹진군에 있는 대이작도를 들어갈 예정이에요.
오,
대이작도?
네네.
대이작도 섬인가요? 그럼 저희 이번에 휴가인데 가서 뭐 많이 하나요?
쭈꾸미 낚시의 철이에요.
아, 맞지, 맞지, 맞지,
그렇죠,
자리가
맞지.
그렇죠.
없어서 저희가 독배를 무려 두 채나, 두 개나 이제 대여를
와,
럭키 비키잖아!
해놨습니다.
일 년 전에 예약해야 된다던데 거의 그 정도.
네, 맞아요.
어, 진짜요?
원래 보통 배
일 년, 일 년입니다.
아니, 또 여기가 또 낚시 전문 비제이예요.
낚시 전문은 아닌데 낚시를 좋아해요, 저는.
낚시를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도말금 씨도 최근에 낚시 엄청 좋아하잖아요.
낚린이.
그래서 실내 낚시터를 그렇게 간대요.
네네. 네네.
그 낚시 해보셨어요?
저 쭈꾸미 먹으러 가요.
<laughs> 그럼 저희 출발해볼까요?
어, 갑시다. Let's go.
가시죠!
럭키 비키잖아!
<laughs> 그거 좀 그만해. 여기 대이작도구나. 너무 예쁜데?
저기 봐봐. 신기해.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Grab sunglasses and the atlas, we can prove we're smarter than a phone.
아, 근데 새벽부터 일어나서 너무 배고픈데.
운전대리 우리 밥 먹고 가면 안 돼요.
네, 저희 섬 주민분들께서 먼저 식당의 음식들을 진수성찬으로 차려놨다고 합니다. 한번 먼저 식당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시죠.
와, 미쳤다. 미치겠네.
음. 야, 입만 대도 살이 딸려 나온다.
응.
야, 이것도 먹어. 이거 쭈꾸미야. 우리 오늘 쭈꾸미 낚시하는 거 이거 잡는 거야, 사실. 먹어봐.
꿀맛탱.
얘.
뭐야? 쭈꾸미가 원래 이렇게, 아니, 살이 진짜 엄청 맛있다.
아니, 근데 쭈꾸미가 부드럽네.
그러니까. 와, 살이 미쳤네.
아니 이거 밥에다 비벼 먹어도 맛있다. 아니 다 맛있는데 뭐야? 이거 밑반찬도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섬이 생각보다 크고 되게 깔끔하고 좋다.
그니까.
어, 깔끔하네.
그리고 저기 앞에 현수막 혹시 지금 이제 슬슬 보이시죠?
어디?
섬 주민분들께서 저기 저기.
어, 뭐야? 현수막? 인천의 우주 대스타가 돼주시길 바라는 오리 오메킴 도말금 향이님 환영합니다.
와, 나 나중에 정착해야겠다 그냥.
와.
네, 저희가 오늘 인천 옹진군 대이작도에서 낚시 여행을 하기 위해서 한 시간 동안 배를 타고 와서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둘둘 나눠서 팀을 나눌 건데 일 등 하신 분께는 대이작도 특산물인 꽃게 한 박스를
네.
와, 내 거.
와, 내 거지.
내 거다.
진 팀은 마시멜로, 고구마, 감자
제 구황작물
와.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 사람들은 낚시를 몇 번 해봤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안 해봤거든요.
어, 했는데 못하는 애도 있는데 우리는.
아니요, 전 낚시 잘합니다.
해야 되지?
그, 하지만 쭈꾸미 낚시는 좀 다르다고 알아가지고 낚시하는 법을 좀 알려주셔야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 나도 안 해봤는데. 어떡해요? 어떡해요?
그래서 여기 청년 회장님을 좀 모셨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와!
아, 센스 뭐야?
대이작도 미쳤다. 웰컴 드링크까지.
대이작도에 오신 걸 좀 환영하는데 대이작도에서는 이제 유명한 게 바다 낚시도 유명하고 꽃게도 해산물도 유명하고 제일 유명한 풀등이에요.
어.
지금은 물속에 있고 안 보이는데.
오. 너무 역시 회장님이십니다.
저희가 날씨가 너무
그리고 요거 낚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요거 요렇게 놓고 쓰는 게 아니라 돌려가지고 오른손잡이로 만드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리고 요거 딸깍이로 줄 주고 딸깍 슬쩍 들어봐요. 그러면은 뭔가 묵직 느낌이 나요.
네.
그러면 잡힌 거고 평상시 같은 이 느낌이 나면 안 잡힌 거예요.
한 시간을 만약에 잡으면 몇 마리 잡아요?
제 기록으로 따지면 한 시간에 한 스물 마리, 서른 마리 정도?
어? 어 진짜요?
그렇게 많이 잡아요?
네, 아마 오늘 같은 날씨에 못 잡기는 어려워요. 못 잡는 게 더 어려워요.
그 어려운 걸 오리 언니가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만약에 진짜 못 잡잖아요. 네. 그래서 허공에서 낚시하시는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선장님 기다리고 계시니까 빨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장님.
우와, 배에 이런 공간이 있다고?
와, 미쳤다. 안녕.
쭈꾸미 잡아올게요.
쭈꾸미 라면 해드릴게요.
이따 봬.
갑시다! Let's get it!
오늘은 진짜 잡는다.
너그 팀 절로 가라.
알았다.
Oh my god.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겨드랑이에 껴. 이래 해가지고 딸깍. 어, 나 잡았어! 잡았어! 나 잡았어!
적당히 올려서
나 잡았어!
어, 잡았다, 잡았다! 야, 야, 니 잡았다!
잡았어! 내 잡았어! 배 안으로. 저 잡았어요. 저 잡았어요. 오늘은 나 운이 좋나 봐.
야, 대박 사건!
이거 어떡해? 어떻게 빼?
우와, 우와. 야, 이거, 야, 이 다친다. 니, 니 바늘, 야, 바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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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통에 넣어야 돼. 통에 넣어줘.
어, 야, 미안하다. 엄마, 미안해.
아빠! 나이스.
재밌어.
맞지?
어.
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음, 이 맛이지. 우후. 왔다, 또 왔다. <laughs> 바로 이 맛 아닙니까? <laughs> 쭈꾸미의 남자. <laughs> 야, 오리야, 몇 마리 잡았어?
어? 나 두 마리, 한 마리 놔줬어. 애기라서.
영대님, 저 여섯 마리 잡았습니다.
야, 니 첫 금팔은 개금팔이네.
아, 왜 이렇게 잘 잡아, 저 오빠? 짜증나네. 어? 아, 아, 맛보고 갔어. 아, 내 거는 왜 자꾸 맛보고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자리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잡혔다.
아, 또 잡았어?
우와, 야, 씨알 보소?
봐봐, 난 큰 거 잡는다 했잖아.
야, 크라켄 잡았는데, 맑음이? 왜 쭈꾸미 낚시 꽉 차는지 알겠다. 손맛 미쳤네.
이상해요. 입질도 안 와요. 언니, 우리 자리 안 좋은 것 같지 않아?
그런가?
어, 안 잡혀.
왔다! 오! 이게 낚시야! 야! <laughs> 어? 갑오징어 잡았다, 저기.
어, 여기도 또 나왔어.
갑오징어. <laughs> 우와.
우와! 아니, 어떻게 잡았어요? 복어예요, 저게? 와, 신기하다. 나 저런 거 처음 봐.
와우! 나이스 맑음이. 낚시 신동. 우리가 이겼다 일단.
아, 이 자리가 안 좋다니까.
오리야! 쭈꾸미 낚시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몇 마리 잡았어?
두, 두 마리. 에, 새끼, 새끼까지 쳐야지. 네 마리.
향이야!
아!
몇 마리 잡았어?
나 여섯 마리!
구라치고 있네. 합쳐서 한 다섯 마리 잡았겠네.
저기 몇, 마- 다 하면서 몇 마리 잡았다고요?
아, 우리 아홉 마리.
우리 아홉 마리?
이야, 짜짜, 이거 줘! 아, 네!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와, 어떻게 두 마리를 잡았어?
아이, 계속 다리에서 끊겨. 아니요, 아, 계속 놓친다.
와, 삼 번 일 타 이 피예요?
두 마리 잡았어?
한 번에 두 마리가 나왔어.
쫄지? 이거 말 거야.
언니, 이렇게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안녕.
섬의 특산물을 갖고 오마카세 형식으로
안녕하세요. 칼집 넣어가지고 그리고 간장 와사비 한번 찍어서 드셔보세요.
와, 클라스. 모락모락 만든다.
아, 진짜 맛있는데?
야미.
장어가 한 마리 더 있죠.
와, 한 마리 더 나이스. 나도.